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광주체력인증센터 운동처방사로 일을 하고 있는 운동처방사 김윤기입니다. 아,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기게 된 이유는 저희 요즘에 온라인 운동 상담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어, 저희 상담을 하다 보면은 운동처방사가 어떠한 직업인지 좀 생소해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직업에 대해서 운동처방사가 이런 거다, 이런 일을 하고 이렇게 운동처방사가 되었다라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 이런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시면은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운동처방사, 저희가 운동처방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떠한 자격증이 있어야 되며 어떻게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지, 저희 운동처방사가 되기 위해서는 어, 건강운동관리사라고 국가 자격증이 있어요. 네, 문화체육장관부와 우리 국민체육진흥공단이 같이 해서 인증을 해줘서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데요. 일 년에 딱 한 번이에요. 일 년에 딱 한 번이어서 어, 접수를 해서 일 년에 이제 봄쯤에 접수를 해서 여름에 뭐 실기도 보고 필기도 보고 구술면접도 보고, 그리고 나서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의 연수 기간이 있습니다. 그 연수를 다 들으면은 연말에 십이월 말에 자격증이 나와요. 그러면 거의 자격증 취득에만 일 년을 <laughs> 인증 받는 데만 일 년의 시간이 걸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 년에 한 번밖에 없는 자격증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긴장을 좀 많이 해서 어, 운동처방사 솔직히 합격률이 좀 많이 저조해요. 어, 지원율은 다소 좀 높은데 그래도 합격률이 많이 저조하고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뽑고, 그리고 많은 인원을 뽑는 게 아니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긴장도 많이 하고, 그리고 좀 체육 쪽에서 좀 유일하게 좀 이렇게 전공을 많이 살릴 수 있는 길이지 않을까 하다, 그런 부담감에 사람들이 많이 실수를 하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그런 자격증을 따시면은 저희 건강운동관리사라는 자격을 얻게 되시고요. 그 자격을 얻으시면은 의사가 이 사람한테 처방을 해줬어요. 그죠? 뭐 약을 처방해주고 진단을 내려주고 했는데 이 사람이 정말 운동이 필요하다, 집에서 운동하세요, 운동하세요. 그 의사가 진료를 봐줬지만 그 운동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고 그에 맞는 적당한 운동 방법과 운동의 강도를 의사분들도 정확히는 알 수가 없어요. 그죠? 그분들은 이제 의학적으로 공부를 하신 분들이고 저희는 운동만 공부를 했기 때문에, 그럼 그런 운동 처방이 있었을 때는 그런 분들은 저희가 저희가 위탁을 해서 그분들을 진단하고 처방을 할 수 있는, 운동의 처방을 내려줄 수 있는, 그게 이제 건강운동관리사입니다. 근데 저희가 의사를 거치지 않고 할 수는 없고, 의사분들의 진료가 끝났을 경우, 진단이 나오고 진단명이 나왔을 경우에는 저희한테 운동 상담이 요청이 와서 그때는 저희가 운동 프로그램과 운동 구성을 안내해 드리면서 그 맞춤형으로 운동을 구성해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이제 운동 처방사의 역할이에요. 그래서 지금 건강운동관리사를 취득하면은 어, 좀 다양한 길이 있겠죠. 첫 번째, 저희 국민체육진흥공단에서 운영하고 국민체력백 사업에 참가를 할 수도 있고, 또는 국민건강보험공단의 고혈압이나 당뇨병, 만성질환 질환자분들 대상으로 또 이렇게 운동을 알려주고 운동을 처방해주는 그런 운동처방사 분들도 하실 수 있고, 또 근로자센터에서, 근로자 건강센터에서 근로자분들을 대상으로 운동 처방을 하실 수 있고, 아니면 각종 프로팀, 축구 구단, 야구 구단 프로팀에서 이제 트레이닝 코치로, 트레이너 코치로 일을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보건소 뭐 이런 기타 등등으로 해서 요즘에는 현대, 뭐 삼성 뭐 이런 대기업들에서도 그 대기업 내에서 직원들 복지를 위해서 헬스장 운영해요. 헬스장 운영하는데 그 전에는 이제 그런 트레이너들만 뽑았어요. 운동을 할 수 있는 트레이너들만 뽑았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면 운동 상해가 일어나지 않고 근골격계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지 그런 전문적인 인력이 필요하다 보니까 저희 운동 처방사들이 요즘에는 그런 어, 센터에서 일을 하고도 있어요. 대기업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어, 우리 운동처방사가 아, 이런 일을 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자격증 얻을 수 있고 이런 쪽으로 갈 수 있구나. 어, 이것 때문에 지금 운동처방사를 준비하고 있는 체육 어, 학생들, 학사 과정을 밟고 있는 친구분들은 이, 지금 많은 이렇게 아, 내 미래에는 어떤 길로 갈 수 있겠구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전문 지식을 공부하고 열심히 노력을 해서 지금 이런 직장에 들어왔어요. 그죠? 저희가 체육진흥공단 소속으로 지금 여러분들한테 무상으로 운동을 알려주고 있어요. 운동을 상담해주고 운동 방법을 알려주고 맞, 맞는 운동 프로그램 짜주고 이렇게 하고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 돈은 저희가 국민들한테 받는 돈은 아니에요. 그죠? 저희는 다 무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이거는 저희뿐만 아니라 건보나 근로자 건강센터나 뭐 다른 기업체들도 다 돈을 받고 하진 않아요. 근데 이제 이런 그 자금은 어디서 운영이 되고 어떻게 되는지는 당연히 기관의 주체마다 뭐 조금 다르겠지만, 저희 체육진흥공단의 경우에는 이제 문화체육진흥기금으로 저희 뭐 이제 뭐 주 사업인 경륜경정 아니면은 경마는 아니고, 네, 경마는 아니고 토토, 스포츠 토토 뭐 이런 거 하고 있고, 이런 체육진흥기금으로 저희가 운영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 돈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을 무상으로 이렇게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어요. 어, 저희가 만약 사업체를 갔다, 저희가 다른 사업체 있으면 저희랑 한 시간 뭐 그거는 능력 case by case겠지만 어떤 운동처방사 선생님들은 한 시간 같이 운동하고 어, 프로그램 대신 그분한테 트, 그 한 시간 운동하기 위해서 프로그램 짜고 이러는데 시간 엄청 많이 투자하셔야 돼요. 그죠? 평가하고 진단하고 이런 평가를 하는 데에만 기본 한 시간에서 세 시간 이상을 투자하시고, 그죠? 진단이 내려지고 하면은 그에 맞는 또 운동 프로그램 구성하시고 맞춤형으로 이렇게 프로그램 진행하다 보면은 한 시간 같이 운동해도 뭐 비싼 데는 뭐 십만 원 이상의 가격을 낸 곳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뭐 그 정도로 맞춤형으로 해드리지 못해요. 왜 그러냐면 무상이고 저희는 모든 사람들한테 서비스를 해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 분만 가지고 세네 시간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어, 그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어쨌든 저희가 알 수 있는 최대한, 그리고 무상의 복지 서비스로 반복적으로 어, 사연들이 부-, 금액적인 부담이 없기 때문에 오늘 오고 다음 주에 오고 그 다음 주에 또 와도 저희가 그런 단계별로 프로그램 상승이 가능하다는 거. 어, 그리고 저희 진흥공단 내에서도 지금 운동 프로그램을 계속 운영하고 있어요. 물론 일 대일 수업은 아니에요. 어, 일 대 다. 저 혼자서 많은 분들을 한 오십 명, 육십 명, 많게는 백 명까지 수업을 같이 온라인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백 명의 수준이 다 다르기 때문에 개개인 맞춤은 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필요하고 그리고 최대한 맞춤형을 갈 수 있게끔 저 수업 한 번 할 때 운동처방사 선생님들이 한 세 분, 네 분이 같이 하세요.
그래서 모니터링 해주시면서 자세 교정이나 어떤 분은 어떻게 하고 있다 이런 거를 최대한 맞춤형으로 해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저희가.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업을 많이 참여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 공단뿐만 아니더라도 어, 저희 나라에서 우리나라에서 국민들의 지금 체력 증진, 건강 증진을 위해서 쓰는 돈이 진짜 어마무시해요. 많은 국민들이 누릴 수 있는 혜고 권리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무상이고 하니까 저희 공단과 그 다른 체육시설 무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거를 혜택을 항상 받으시면서 또 저희 전문가랑 운동을 상담하면서 컨설팅을 하시면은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 운동처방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가 끝났고요. 다음 편에는 또 저희가 더 여러분들이 궁금한 걸 또 답변할 수 있도록 네, 많이 찾아보겠습니다. 안녕.